저 스테이크 먹어볼게요. 장모님 안녕하세요래.
안녕.
엄마 장모님 인정한 거예요?
아니지. 면접을 보러 와야지.
아, 면접 보러 오셔야 된대요.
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아.
제주도에 나중에 가겠습니다, 어머니.
어, 꼭 와.
우리 엄마는 지금 나 결혼 빨리 하길 바래.
이제 할 때가 됐으니까.
자꾸 할 때가 됐대. 결혼할 때가 됐대, 나가. 곧 성인이라는데?
그럼 물려준 그 재산이 많아?
엄마 요즘 돈 없어?
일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. 그러면 일바로 내가 면접 보게 해줄게. 일단 후보에 있으니까 면접 한번 보자.
엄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지금 4,000원.